자, <clears throat> 오늘 말씀은 사사기 8장 21절에서 35절까지 기드온의 불신앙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지금 우리가 계속 기드온에 관한 이야기를 보고 있는데, 미디안의 그 이스라엘을 향한 약탈 속에서 하나님이 기드온을 세워가지고 미디안과 전쟁에서 기드온을 물리치는 그런 광경을 우리가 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디안과 전쟁은 이제 정복하고 끝나는 거지요. 전쟁이 모두가 다 끝나고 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하느냐, 기드온에게 당신이 우리의 왕이 되어달라고 그래요. 근데 기드온을 왕으로 세우려고 하는 겁니다. 여기 보면은 우리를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소서 하는 거군요. 그러니까 기드온과 기드온 아들과 기드온 손자가 다스린다 하는 것은 왕이 되어서 되도록 이루어달라, 이 통치해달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기드온에게 왕이 되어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드온이 하는 말이 뭐라고 하냐면은 나는 왕이 되지 않겠다고 그래요. 22절, 23절에서 계속 그렇게 이야기하죠. 여호와가 너를 다스릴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기드온이 하는 말은 백성들이 당신이 우리의 왕이 되어달라고 하니까 기드온은 나는 내가 왕이 될 수가 없고 여호와가 왕이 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이런 말은 이렇게 했는데 그 뒤에 나오는 기드온의 행동을 보면은 상당히 의심스러운 그런 행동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보면은 그 기드온의 그 의심스러운 행동을 몇 가지 이렇게 보면은 제일 처음에 기드온의 그 문제점이 뭐냐, 24절부터 나오는데 그 약탈물을 달래게 해가지고 뭘 만드냐면은 에봇을 만들어요. 금으로 에봇을 만든 겁니다. 그 27절에 이렇게 나오죠. 기드온이 약탈한 것을 달라고 해가지고 금으로 에봇 하나를 만들었는데 백성들은 뭐라고요? 기드온과 그 집에 이게 음란하게 위함으로 이 에봇을 백성들이 우상숭배했다는 거예요. 음란하게 했다는 것은 하나님 대신 섬겼다는 겁니다. 지금 에봇을 만들었는데 에봇이 뭐냐 하면은 하나의 형상을 만들어 가지고 그것이 하나의 우상이 돼가지고 백성들이 그걸 섬기는 겁니다. 그렇지 않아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엇인가 형상이 만들어지면 그것을 자꾸 섬기려고 하는데 기드온이 더군다나 거기서 에봇을 만들었으니 백성들이 그것을 우상으로 섬기는 거지요. 하나님 대신 이런 신성시한 겁니다.
원래 에봇은 제사장 옷이에요. 앞치마 같이 이렇게 비슷해가지고 가운데가 판결 흉패가 있고 또 우리 좌우 어깨 우림과 둠밈이 있지요. 그리고 우림과 둠밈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이런 것이 바로 제사장의 옷이었어요. 그런데 왜 기드온이 그 제사장만이 입을 수 있는 그 에봇을 왜 만들었을까? 그 이해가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에봇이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타락시키는 결정적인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것이 우상이 되고 백성들이 그걸 섬기고 백성들이 여기는 음란하게 그걸 섬겼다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완전히 그것을 하나님 대신 그걸 섬기고 있는 겁니다. 이런 잘못이 있고, 또 하나는 30절 보면 뭐가 나오냐면은 기드온이 아내가 많음으로 그의 몸에서 난 아들이 70명이었더라 그랬어요. 아들이 70명이면은 아내가 여럿이 있었다는 몇십 명이 되겠지요. 아내가 여럿이 있었다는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어요. 그런데 신명기 17장 10절을 보면 뭐라고 하냐면은 왕된 자는 아내를 두지 말라고 그랬어요. 아내를 두지 말라고 그랬는데 지금 아내가 많다고 그랬어요. 아내가 많아가지고 자식들이 70명이나 된 겁니다. 왜 그러면은 하나님은 왕된 자는 아내를 두지 말라고 그랬느냐? 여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어요. 왜 아내를 많이 둡니까? 그 당시에는 무슨 여자를 좋아해서 하는 것보다는 정략 결혼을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정략 결혼을 통해서 서로 침략하지 않도록 하는 거지요. 다른 나라를 의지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나라를 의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략 결혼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대부분 다 정략 결혼은 뭐냐면은 이방하고 정략 결혼을 하거든요. 그러면은 이방 사람들하고 정략하면은 그 사람들이 자기 신을 가지고, 여자가 자기 신을 가지고 들어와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됐어요? 이미 여호와의 신앙을 저버릴 가능성이 많은 겁니다. 그래서 아내를 많이 두지 말라 그랬던 거죠. 그런데 여기 또 세 번째 뭐 나오냐면은 31절에 보면은 아내만 있는 것이 아니라 세겜에 있는 그의 첩도 아들을 낳음으로, 첩도 아들을 낳았어요. 그리고 그 아들의 이름을 뭐라고 하냐면 아비멜렉이라고 짓습니다.
첩도 얻어가지고 지금 세겜 여자죠. 그 아들을 아비멜렉이라고 이름을 지은 거예요. 아비멜렉이 언제면 우리 창세기에서 나오잖아요. 가나안 왕들의 왕 이름이 아비멜렉이요. 왜 아비멜렉이라고 자기 아들의 이름을 지었을까? 더군다나 지금 기드온이 누구냐면은 하나님이 세운 사사예요. 사사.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로서 사사가 이방의 왕의 이름을 자기 아들에게 붙였다는 겁니다. 이건 도저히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거죠. 이것을 보면은 기드온의 신앙이 얼마나 불신앙적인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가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왕이 되어달라고 그러니까 왕이 자기는 안 된다고 그랬는데 자기 아들의 이름을 이방의 이 왕의 이름을 붙였잖아요. 이 아비멜렉이라는 말은 나의 아버지는 왕이다 그런 의미거든요. 자기 아들한테 그걸 이름을 그런 붙인 거예요. 그러니까 기드온이 지금 상당히 의심스러운 그런 행동을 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신앙을 의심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기드온이 한 행동도 보면은 상당히 의문이 많이 가요. 지금 기드온의 신앙은 우리 어떻게 됩니까? 그가 굉장히 소심한 사람이고 굉장히 믿음이 그야말로 담대한 믿음이나 이런 것은 없는 사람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찾아와가지고 용사라고 불러주면서 하나님이 그의 믿음을 키워줍니다. 그리고 설득하고 여러 가지 표적을 보여주고 시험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을 보여주죠. 그리고 전쟁은 누구냐면은 그가 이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에게 용기를 주어주고 격려하고 그런 가운데서 전쟁을 통해서 결국은 기드온이 승리하게 했어요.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역사함으로써 전쟁에서 승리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를 설득하고 믿음을 키워주고 여러 가지로 보여주고 그러면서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인데 그거 나중에 어떻게 하느냐. 전쟁이 이기고 나서 뒤에 보면은 숙곳과 <clears throat> 이 브디엘 사람들을 완전히 멸절시키는 일을 합니다. 숙곳과 브디엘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냐면은 요단 동편에 있는 <clears throat> 이스라엘 백성들 두 지파 반에 속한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그들이 기드온이 전쟁으로 갈 때에 그들이 먹을 것을 주지 않고 협조 안 했다고 해서 이 돌아올 때에 이 숙곳과 브디엘이 그래도 이스라엘 백성 사사로서 그들을 다스릴 사람인데 그들을 완전히 다 멸절시켜버린 거예요. 그리고 또 거기에 반해서 에브라임은 이 세력이 강력하니까 거기는 또 고개를 숙여요. 과연 이것이 이스라엘 사사로서 이스라엘 지도자로서 올바른 행동인가? 우리는 그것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의문스러운 겁니다. 더군다나 이 사람은 보니까 기드온은 에봇을 만들어가지고 자기가 제사장 역할까지 하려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오히려 백성들이 그것을 또 그 에봇을 섬기게 만든 겁니다. 이제 이런 것을 보면은 기드온이 살아있을 40년 동안은 태평성대를 이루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런데 기드온이 여러 가지 불신앙적인 행태로 인해서 심어진 결과가 그 뒤에 어떤 비바람이 몰고 올지를 그는 모르지만은 이미 예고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행태가. 그의 불신앙적인 행동이 자식들에게도 이어진 겁니다. 자기 아들의 이름을 아비멜렉으로 지어놨으니 그때는 태평성대했지만 그 뒤에 가서는 엄청난 재앙을 일으키는 그 씨앗을 지금 기드온이 심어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 앞에 6장 34절 보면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은 사사기 6장 34절을 보면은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하시니 그랬어요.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했어요. 하나님의 영이 기드온에게 입혀진 겁니다. 그는 하나님의 영 성령에 힘입어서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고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겁니다. 그거 성령에 힘입어서 그가 담대하게 용기를 가지고 이 전쟁에 나가서 이스라엘 백성과 더불어서 싸워서 승리하는 거죠. 하나님을 경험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능력 주셔서 하나님이 함께함으로 전쟁에 싸워서 승리한 것을 그걸 경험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사람이 어떻게 전쟁에 이기고 승리하고 나서 이제는 이 태평 평화로운 시대가 되니까 에봇을 만들어가지고 백성들이 거기에 우상으로 섬기게 하고 백성들을 죄에 빠지게 하냐 하는 거예요. 결국 그 에봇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결정적인 해를 미치게 하잖아요. 이것을 보고 우리가 무엇을 생각했느냐? 당장은 안 보이죠. 자기 시대는 평안하게 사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잘못된 행동이 그 뒤에 어떤 결과를 가져올 것인가, 기드온은 그것을 생각하지 못했던 거지요. 이런데 이런 일이 기드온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 교회 가운데서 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오늘날에 보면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꾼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많은 아주 큰 일을 합니다. 교회를 크게 하고 여러 가지로 많은 일을 해요. 하나님의 능력을 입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그렇게 큰 일을 하는데, 그런데 그 뒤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 기드온과 같이 불신앙적인 행동을 하고 많은 문제를 일으키고 혼란을 일으키는 이런 일을 우리가 수없이 있어왔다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가까운 데 교회에서도 얼마든지 볼 수가 있잖아요. 하나님의 능력을 입어서, 은혜를 입어서 그야말로 교회도 키우고 전 세계적으로 많은 일을 한 사람이 나중에 보면 어때요? 자식들에게 뭐냐면은 엄청난 자식을 재벌로 만들어놔요. 그것도 교회 돈으로. 그리고 또 그 사람의 이 보이지 않는 치부가 여러 가지 해를 통해서 이렇게 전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드온과 같이 한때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많은 일을 했는데 그야말로 인생의 말년에 들어가서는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고 완전히 기드온이 우상을 섬겨서 이 이스라엘을 멸망으로 길로 인 것 같이 그런 일을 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엇인가 잘하고 있다고 느낄 때에 그때 넘어질 수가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기드온은 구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하고 교회도 켜지고 사역이 너무 <clears throat> 많아질 때에는 오히려 내가 잘못하면 넘어질 수 있다는 생각 속에서 더 겸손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더 노력하지 않으면은 순간에 넘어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기드온이 그랬잖아요. 우리가 보면은 <clears throat> 인간을 의지하면 안 됩니다. 사람은 아무리 뛰어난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은 인간의 한계가 있고 불완전해요. 그러니까 사람을 의지하면 실패합니다. 아무리 훌륭한 지도자로서 멀리서 보면 거룩한 것 같은데 가까이서 보면 그들은 인간적인 약점이 있어요. 그래서 실망하는 겁니다. 오직 우리가 볼 때는 사람을 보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돼요. 사람은 실패해도 하나님은 그 사람이 실패하면 그 사람이 넘어지면 또 다른 사람을 세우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일을 계속 이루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가야 되겠지요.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모두가 다 부족한 인간들이다. 우리도 넘어질 수 있다는 것을 항상 마음에 간직하고, 오히려 내가 잘 나갈 때 무엇인가 하나님의 일을 많이 하고 하나님의 큰 은혜를 입어서 하나님의 능력 주시고 지혜를 주셔서 큰 일을 할 때에 그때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때 오히려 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되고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되고, 그래야 기드온의 실패를 반복하지 않을 수가 있는 겁니다. 오히려 인간은 항상 불완전하기 때문에 모든 많은 하나님 사람들을 보면은 인생의 말년에 보면은 많은 실패한 사람이 있어요. 그들이 실패하고 넘어질 때 하더라도 하나님이 그들이 실패하면 다른 사람을 세워서 다시 또 하나님을 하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 믿는 사람들은 사람을 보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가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가 실족하면 또 세우고 또 세우고 그러면서 우리를 인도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의 이 역사를 이루어가는 거지요.
그리고 여기 보니까 기드온이 죽을 때 보니까 34절, 33절, 34절에 나오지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모든 원수들을 손에서 자기를 건져내신 여호와 자기들의 하나님을 기억하지 아니했다 그랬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는 어떻게 되느냐? 기드온이 죽고 나서는 하나님을, 자기들을 구원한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기억하지 않았다는 것은 하나님을 잊었다는 소리는 아니에요. 이건 뭐냐면은 그들이 하나님을 알고 있는데 문제는 그 앞에서 보면은 기드온이 이제 죽고 나니까 그러니까 다른 신을 섬기잖아요. 바알을 섬깁니다. 이 바알 브릿을 섬겼다고 그러잖아요. 이거는 뭐냐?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 그들을 구했다는 것을 알고 있는데 이제는 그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 하나님이 자기들의 신이 된 게 아니에요, 이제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들이 살아가지 못하는 겁니다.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여호와가 이스라엘 하나님이라는 걸 알고 있는데도 다른 신을 섬기면서 어떻게 하냐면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들에게 삶에 영향을 미치지 못하는 겁니다. 진짜 하나님이 자기들의 신이라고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거지요. 그러면서 그들이 하나님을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아는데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니까 어떻게 됐냐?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은 겁니다. 자기 멋대로 사는 거예요. 결국은 그런 가운데서 그들의 죄악을 계속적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일을 보면은 교회 안에서도 그래요. 교회 안에서도 교회는 다니는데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게 좀 우리가 아이러니한 것 같은데, 왜냐면은 교회를 다니면은 하나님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은 하나님 말씀대로 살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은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 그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이 그의 삶을 변화시키게 되는 거죠. 그런데 교회 다니는데 안 믿는 사람하고 행동이 똑같다 그러면 그 사람은 진짜 하나님 믿는 사람이냐? 그렇게 얘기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진짜 믿으면 삶이 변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생각이 변하고 행동이 변하고 모든 것이 변하는 거예요. 인생의 목적이 달라지고 삶의 변화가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사람은 진짜 믿는 사람인지 의심스럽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여기 보면은 35절 끝에 보니까 기드온이 이스라엘에게 베푼 모든 은혜를 따라 그 집을 후대하지도 않았다 그랬어요.
이거의 우리에게 또 주는 메시지는 뭐냐? 후대하지 않았다는 것은 기드온과 그의 집도 이겼다는 이야기입니다. 여호와 하나님만 이긴 것이 아니라 기드온과 그의 집도 이겼다. 기드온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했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보면은 하나님의 위임 권위가 있으면은 하나님의 위임 권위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 말씀을 전하게 하고 하나님 일을 하게 하거든요. 근데 사람이 아무리 일을 많이 했어도 그 사람은 숭배의 대상이 될 수가 없어요. 베드로가 그러잖아요. 베드로가 고넬료 집에 가니까 고넬료가 베드로 앞에서 무릎 꿇으니까 경배하려고 그러니까 못하게 하잖아요. 요한계시록 19장과 21절에 보면은 이 천사를 숭배하려고 그러니까 이 천사는 숭배하는 것이 아니라고 그래요. 피조물은 숭배 대상이 아닙니다. 로마서 1장에 말씀한 대로 인간이 죄로 인해서 결국은 피조물을 숭배하는 것인데 하나님을 모르고 죄로 인한 결과예요. 그렇지만은 이 하나님이 세운 위임 권위는 존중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세운 하나님의 일꾼들이 많은 일을 했어도 그러나 숭배의 대상이 될 수 없지만은 그는 존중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전서에 보면은 왕과 그 다음에 이 총독이라든지 이런 위임 권위가 있는 사람들에게는 그에게 존중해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가정에서 남편이고 직장에서 상사고 이것이 하나님의 위임 권위가 있으니까 그들을 존중하나 하고 베드로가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2절 13절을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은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 가운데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구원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 다스리며 구원하는 자들은 누구예요? 목사예요. 그들의 역사는 말미암아, 그들의 역사는 많은 일을 하는 겁니다. 그들의 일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하게 여기며 하나님이 세운 위임 권위가 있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그랬습니까? 그들을 귀하게 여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위임 권위에 순종하고 그들에게 권위를 인정하고 존중하면서 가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위임 권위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지고 하나님의 능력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목사를 통해서 이 안수기도 하면은 목사 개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운 위임 권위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있을 것이다. 하나님의 능력이 임할 것이다. 그것을 내가 믿을 때에 그것이 그 능력이 나에게 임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 기도를 통해서 나의 기도를 들어줄 것이고 응답할 것이다. 그런 믿음이 있을 때 그걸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복을 주시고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위임 권위를 우리가 인정하고 존중할 때에 그를 통해서 내게 복이 있는 것이고 그를 통해서 은혜가 있는 것이에요. 바울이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 어쩝니까? 이런 힘 권위를 그들이 이제는 믿음이 타락하고 이 믿음을 저버리니까 어떻게 되냐? 힘 권위도 인정하지 않는 그런 상태까지 가게 되는 거지요. 오늘 기드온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교훈이 되어서 우리가 우리 믿음을 지키고 또 하나님의 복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을 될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